예, 캐멜 포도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제 울창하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잘 크고 있고요. 지금 이제 좀 이른 것들은 벌써 수정이 돼서 이렇게 이제 어, 포도알이 이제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예, 좀, 예, 빠른 것들은 벌써 이렇게 지난주에 이제 개화를 했고 이렇게 이제 잘 수정이 돼서 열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 비가 오고 이렇게 이제 계속 바람이 불고 하니까 좀 이 얘네가 잘 버틸지 이렇게 좀 살펴보고 있는데, 다행히 얘네 넝쿨순들이 이렇게 막 철제도 잡고 있고, 예, 또 서로 엉키고 있고 해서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잡고 있죠. 예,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지주대를 해줘서 바람에 어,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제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해서 이제 이 새순가지들 순집기를 이제 여덟 마디, 아홉 마디에서 해줬는데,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곁순들이 나와요. 예. 어, 고추도 계속 곁순이 나오듯이 포도도 그렇고 계속 이렇게 곁순이 나오는데, 얘네를 최대한 따줄 수 있는 만큼은 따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영양분들이 또 얘네한테 다 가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곁순치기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서 이 보시면 딱 느끼실 수 있겠지만 잎이 무지하게 커졌습니다. 예. 이 순치기를 해줘야, 예, 잎을 한 여덟 잎, 아홉 잎 정도 남겨야 이제 포도가, 예, 이렇게 이제 열려서 이제 얘네가 수정이 되고, 예, 풍성하게 이제 열리게 되는 건데요. 잎이 지금 제 손바닥보다 이제 좀 커지고 있어요. 이 정도는 돼야 어, 광합성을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잎을 크게 만들고 영양분들이 이제 이 열매에 가게끔 하기 위해서 요 순집기를 위에서 이렇게 해준 건데요. 곁순들이 계속 나와요. 이렇게 이제 곁순들 나오는 거는 계속 따주고 어, 해야 됩니다. 요것도 곁순이 이렇게 보면 얼핏 보면 그냥 순 같은데 보면 또 곁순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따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영양분이 분산되지 않게 계속해서 해주고요. 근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이 정도는 해줘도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장마철 접어들고 진짜 한여름 되고 하면은 저희도 게을러지고 덥고 또 넝쿨도 우거지고 해서 이제 손을 못 대거든요. 그때 되면 더 해주고 싶어도 이런 어, 곁순들은 더 이상 못 해주기도 해요. 그러면 그때 또 크는데 그때 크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초창기에 초창기에 곁순들을 그냥 놔두기 시작하면, 예, 보세요. 이것도 보세요. 이거 지난주에 이렇게 안 컸는데 곁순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거의 새순가지 올라오듯이 올라오죠. 이게 지금 이제 어, 원래는 이제 새순 받아서 이렇게 이제 키운, 쭉 키운 건데, 키운 건데 여기서 순을 집어줬죠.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 순 집어줬죠. 그런데 이렇게 또 순들이 나와서, 예, 이런 것들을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그래서 곁순들을 제거를 해줘야 영양분들이, 예, 다 잎으로 가고, 잎이 보세요. 엄청 크죠. 예, 햇빛 잘 받고 그러면 열매들도 잘 큽니다. 예, 열매들도 이제 지금 개화가 돼서 이제, 어, 맺히려고 하는데 그래야 잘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곁순가지 올라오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반드시 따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똑 해서 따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봐야 돼요. 끊임없이 계속 봐야 돼요. 시간 날 때마다, 산책할 때마다 저는 이렇게 이제 돌아다니면서 또 곁순 나온 거 없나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똑똑똑 따주는데, 뭐, 뭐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렇게 똑똑 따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포도 가지는 정말 뭐 틈만 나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살펴보고, 어, 손짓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여기가 굉장히 더 우거지면서 포도알은 작아지고 포도 잎도 작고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니까 나중에 이제 엉망진창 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이제 순을 다 집어준 겁니다. 이것도 여기서 이제 잘라준 건데, 이렇게 이제 요런 애들이, 저는 요런 거에도 이렇게 걸쳐 주거든요. 이렇게 걸쳐 주면은 지네가, 예, 어, 나중에 여기 잡고 이렇게 넝, 이렇게 넝쿨을 잡고, 그럼 얘네가 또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어도요, 예, 끄떡없이 얘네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얘네 넝쿨순을 이용을 하는데, 어, 지금 한참 꽃이 필 때인데 비가 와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마 비가 오고 나면 다음 주에 무지하게, 어, 꽃이 피고 열릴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것들은 수정이 됐고, 여기 꽃이 막 피고 있고, 예, 보이시죠? 예, 꽃이 막 피고 있고, 예, 어, 계속해서 곁순을 예, 쳐줘야 되고요. 그 포도나무 가지치기는 정말 뭐 가, 겨울부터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는데, 포도가 커나갈 때까지 어, 귀찮지만 계속해서 이제 해줘야 되는 게 이제 포도나무 순치기까지, 가지치기까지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병충해 방제입니다. 이제 병충해 방제인데, 요 보통은 저는 이렇게 이제 넝쿨 위로 지주대를 위, 위로 올려서 키우고 있잖아요. 보통 저는 밑에서 어, 분무를 해주는데, 위에다가 해주는 것보다 밑에다가 해주면 이 잎이 밑에서 이 밑, 잎 밑에서 흡수를 더 잘하기 때문에 어, 병충해 방제를 이 밑에다 해주고, 살균제, 살충제, 예, 뭐 포도용 전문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저는 뭐 사과나무 같은 거 할 때, 대추나무 할 때 같이 섞어서 이렇게 이제 잎 밑면에다가 이제 해주면, 예, 병충해도 없고 잘 큽니다. 얘네가 이제 여름으로 갈수록 이제 나방들이 이제 와가지고요, 예, 매미나방이라던가 나방 같은 게 와가지고 이런 데 파고들고 이런 데다가 이제 알 까고 막 그래요. 그러면 썩기도 하고 나중에 어, 가지가 겨울 되면 막 썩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제도 해주고, 예, 잎도 잎마름병이 없게끔 이렇게 해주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근데 캠벨 포도가 키우긴 쉬워요. 예, 키우기 쉬워서, 쉬워서 이렇게 이제 그런 관리만 잘 해주면 나중에 따먹는 재미가 있고 하니까, 예, 이렇게 또 지네끼리 이렇게 또 붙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도 부러지질 않습니다. 저는 지금 바람이 이렇게 불었어도 부러진 가지가 하나도 없어요. 예, 그냥 자연 그대로 자기네끼리 이렇게 서로 붙잡고 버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면 그게 자연 그대로 이제 버티게 되고요. 어, 인위적으로 막 얘네를 잡으려고 막 하면 나중에 다 부러지더라고요. 예. 이제 조금씩 지금 이제 경화작용이 이제 일어나고 있는데, 어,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나무 색깔로 좀 변하고 변하면서 이제 하니까, 예, 경화작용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너무 막 인위적으로 가지를 유인하려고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는 이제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보이는 것들 이렇게 따주죠. 곁순들을. 예. 곁순들이 이게 비가 오고 나면요 또 금방 큽니다. 비가 오고 나서 또 날이 무더워지고 그러면 금방금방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대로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사실, 어, 포도나무는 순치기는 그 정도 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할 건 없어요. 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연에 맡겨서 이제 열매가 이제, 어, 지금 개화가 됐기 때문에 수정이 되면 이제 열매가 익어가기만 이제 바라면 되는 거고, 어, 다른 순치기나 가지치기나 이런 거는 다르, 달리 또 해줄 건 없습니다. 예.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직도 혹시 순, 가지치기를 안 한 분들이 있다면은, 어, 이렇게 이제 새순이 올라오면 요 마디를 기준으로 해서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만 남기고 위에서 잘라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디에서 저는 여기서 잘라줬죠. 그래서 순을 잘라준 거예요. 요거는 곁순이고 잘라주고, 그러면 잎이 한 여덟 장, 아홉 장막 남게 돼요. 왜냐면 한 마디에 잎이 하나씩 나오니까. 그렇게 되면 아주 최상으로, 어, 포도를 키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얘네가 개화를 하고 여기서 이제 수정이 되고 열매가 열려서 이제 나중에 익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은 이 곁가지도 쳐주고 하면은 공기도 잘 통하고 빛도 잘 받고 해서 광합성도 잘하고 해서 굉장히 잘 큽니다. 예, 또 요, 어, 방법을 꼭 이용해서 지금이라도 순치기를 안 하신 분들은 좀 가지가 조금 많이 굵어져서 길기다 그러면은 전지가위로라도 잘라 가지고, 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 여덟 마디, 아홉 마디, 하여튼 열 마디 이상 안 넘어가게끔 이렇게 가지를, 새순가지를 잘라주는 거를 권장드리고 관리를 하-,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또 이제 저는 요 샤인머스켓 계속 이제 보여드리는데, 어, 지금 샤인머스켓도 꽃이 조금씩 피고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은 조금씩 이제 꽃이 이제 조금씩 일부 개화를 하고 있고, 저 위에 있는 애들도 조금씩 이제 개화를 하고 있어서 어, 조만간 이제 지베렐린 처리를 해줄 건데, 어, 보통 포도나무는 보통 끝쪽에 있는 애들부터 꽃이 잘 핍니다. 이 끝쪽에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은 벌써 많이 폈어요. 그래서 어, 한 번에 다 하면, 다 하려고 하면은 얘네는 벌써 이미 수정이 끝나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이제 꽃이 아직 안 폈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되는 것부터 해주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베렐린을 해, 해서 이제 씨 없는 포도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알이 굵게 해서 이제 샤인머스켓은 그렇게 만들려고 좀 준비 중인데, 지금 조금씩 꽃이 피고 있어서, 예, 이것도 꽃이 조금씩 피고 있고요. 그래서 일부는 해주고 일부는 또 다음 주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예. 어, 지금 요 앞에 보시는 게 샤인머스켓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건데, 지금 비가 와서 아주 촉촉하게 땅이 촉촉하게 돼 있어서, 예, 흡수도 잘, 물 흡수도 잘하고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내년에 이제 큼직한 이제 두 가지를 키우려고 이렇게 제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포도나무, 캐멜 포도나무 가지치기 그리고 이제 순집기 계속해서 마무리하라고 이제 오늘 또 보여드렸는데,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살펴보시고, 예, 또 이제 병충해 방제도 이 비 그치고 나면, 특히 비가 그치고 나면 꼭 살균제, 살충제, 어, 섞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농약은 농약방 가서 상담받아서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뭐 제가 딱히 이거다라고 추천을 해드리긴 뭐한 것 같아요. 어, 워낙 다양하게 있으니까 일반 이제 과실수 나무 이런 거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살균제, 살충제 사셔서, 어, 섞어 가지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계속해서 또 포도나무 키우는 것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